안녕하십니까, 신박한 운전입니다. 자, 동전고개 두 번째 시도 이트 가겠습니다. 아씨, 어, 뭐야 이거 고양이야? <laughs> 산에 고양이가 이래 있냐? 뭘 그 좀 얻어먹으려면 저 갈비탕집으로 가야지. 그 가면은 뭐 뼈 찌끄레기라도 좀 안 주겠나? 산에 올라와 있으면 뭐 먹을 게 있나? 야, 씨, 골이 띵하다, 씨. 아유, 씨. 아유, 머리 아파라, 씨. 여러분, 지금 고기, 골이 띵합니다, 지금. 쉑쉑. 전혀 코스가 머릿속에 주입되지 않고 있군요, 지금. 하나도 지금 머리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, 지금. 아, 좀 급한 헤어핀인데, 아우, 씨. 야, 씨. 코스의 끝을 모르니까 악셀을 못 디디겠네. <laughs> 참. 옛날에 여기를, 아, 어떤 정신으로 탔는가 모르겠네. 와, 지금 완전 개쫄보 돼가지고 지금 쫄보도 쫄보지만 지금 길을 모르니, 아, 진짜 못하겠다. 다 왔습니다. 아, 여기서 돌려야지 그냥. 으차. 아무도 없지만 비상깜빡이 켜고 여기서 차를 돌려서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으쌰. 아, 생화나 드라이 플라이어로, 플라이어? 드라이 플라워로 조문합시다. 생화를 하면은 왜 다 쓰레기가 되나 나중에? 와씨, 쉑쉑이 소리 이빠이네. 이게 완전 그런 코너가 어디였지? 완전 헤어핀인 데가 있었, 헤어핀 비슷한, 아, 여긴가? 아닌데? 헤어핀 비슷한 곳이 있었는데요. 근데 이제 기억이 안 나는군요.
여긴가? 아닌데? 아이, 모르겠네. 어, 사람이다. 야, 차가 지나가다니. 이 길로 차가 지나가다니. 어, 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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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. 생화 팝니다. 여기 또 차 있다. 이 사람들이 밤에 차 대놓고 뭐하지? 새끼들, 어? 아, 과감하지 못해. 겁이 납니다. 두려워 겁이 나. 네, 겁납니다, 여러분. 어허, 씨. 야, 씨. 아따. 오늘의 패배 요인은 낙엽이다. 끝. 다 왔습니다. 으짜. 으짜. 아이고, 정신이 하나도 없다. 으짜, 으짜. 정신이 하나도 없군요. 아, 자.
자, 여러분, 두 바퀴 돌고 왔습니다. 아, 피곤하다. 개빡시다. 자, 여러분, 대략 요런 코스입니다, 여러분. 예. 가로등 하나 없이 불빛 이 차 헤드라이트만 의존해서 모르는 길을 가려니 상당히 어렵네요. 예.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. 고리띠 잉아 임마. 혹시나 나중에 여기 오시게 되시는 분들 조심하십시오. 낙엽이 상당히 많고, 예, 코스 숙지가 안 된 상태에서는 빡세게 타지 마시기 바랍니다. 예. 아, 지금 아직 장복산도 아직 덜 외웠는데 여기까지 외우려고 하면 박 터지겠는데요. 자, 여러분, 다들 퇴근하고 저녁 맛있게 드시고 계십니까? 예. 저는 이제 좀 이따가 신님이랑 홍콩 데리러 가보겠어요. 자, 여러분, 내일 저는 장복산에 들렀다가 출근할 겁니다. 예, 오실 분들은, 예, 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한 시간 놀다 가시고, 예, 오늘 즐거운 밤 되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저는 내일 출근길에 뵙겠습니다. 안녕.